네, 안녕하세요. 인생 아나운서입니다.
우와, 뚝섬 유원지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동영상 강좌 실습을 하기 위해서 우리 수강생들과 함께 뚝섬유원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멋져요.
네, 우리 스님들 지금 실습하고 계십니다. 팔을 떼면 안 돼요. 화면이 흔들려요. 딱 붙이세요. 쌤, 이거 내가 들어줄게. 얘 무겁죠? 네. 이게 짐벌을 들고 가면 내가 뛰, 네.
안 되는군요.
야, 너 내 짐벌 줬잖아. 왜 안 갖고 왔어?
내가 뛰어도 안 흔들려요.
그냥 다 꺼려다 안 왔어.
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뚝섬유원지역이고요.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앞에입니다. 지에스 이십오 알바하는 아주머니께서 자꾸 눈치를 주길래 밖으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예지 엄마 최서영입니다. 일곱, 방예지 엄마고요. 일곱 살 육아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동영상 강좌 실습 중이고요. 예지야, 안녕. 인사해줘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박예지야. 예지는 누구 따라왔어요? 엄마. 엄마 이름은 뭐예요? 최서영이요? 엄마가 가장 예쁜 곳이 어딜까요? 몰라요? 네. 은겸쌤, 여기 어인 일이세요?
아, 유튜브 공부하러 왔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상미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도 유튜브 공부하러 왔고요. 저기 보이시는 반짝반짝 빛나는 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진짜로 움직이는 배인가요?
아, 네, 움직이진 않습니다. 명훈쌤, 뭐 헤매고 있나요?
지금 이게 채널 바꿨는데도 끊겨가지고.
아, 그래요?
네.
네, 우리 신범용 싱기스칸.
아, 못하죠. 이 기쁨을 어떻게 할까요? 일단 현관문을 뚫고 나와야 됩니다.
네, 지금은 동영상 강좌 실습생들하고 뚝섬유원지역을 찾았습니다.
뚫고! 우리 뚫고의 기재, 우리 뚫고의 기재 송수영 대표님과 함께 뚫고를 하시면 나오실 수
네, 우리 최서영쌤 말씀을 잘하시군요.
화장실 갔다가 따라갈게요.
아, 네, 다녀오세요.
유튜버의 디아이디 검색하시면 나오시더라고요.
네, 인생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동영상 무비 강좌, movie therapist, 이렇게 야외 수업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함께 할게요, 우리. 이만.
그러니까 뭐를 다 혼자 중얼중얼중얼중얼.
<laughs> 네, 네, 은경쌤 어디서 오셨어요?
아이고, 할 수가 없네 진짜. <clears throat>
인터뷰하면서 갑시다.
아, 네. <laughs> 유튜브 공부하러 왔는데요.
네네. 아, 네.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요? 전주에서 왔어요.
전주에서 왔어요?
네.
와, 대단하다.
네, 배우면은요 끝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배우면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 상미선생님은 저기 같아요. 일합.
<laughs> 알아, 알아.
<laughs> 어, 아랍 여인. <laughs> 네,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열정을 다하고 있는 우리 쌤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래요.
네, 반갑습니다.
그냥 라이브로 찍는 거예요?
네, 이거 유튜브로 갑니다.
페이스북 라이브로?
제가 이따 보내드릴게요.
네.
네.
저 계속 끊겨가지고 그냥 카메라로 해도 돼요?
예, 카메라로 녹화하세요.
어, 근데 생각보다 춥다.
아, 그래요? 빨리 들어가요. 네, 여기 자벌레, 자벌레 보이시죠? 자벌레에서 수업을 하려고 했는데,
이 자벌레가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자벌레. 저기 카페예요. 도서관도 있고 굉장히 좋은데,
응, 왜 오늘 문을 닫은 거예요?
월요일 날 휴관이래요.
오, 정부가 우리가 늦으셨구나.
아, 네. 지금 한참 라이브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시골촌에서 와서 이거 꼭 구경하고 갔어야 되는 거네.
네. 이 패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상미쌤, 한번 해보세요.
아,
마음대로 움직여도 얘는 괜찮아.
오, 진짜요?
네.
흔들리지 않, 어, 자, 근데 자동으로 자기가 움직여요.
네.
어, 자기가 막 이거를, 어,
그냥 반듯하게 잡고 있으면 돼요, 쌤. 얘를 이렇게 그냥 반듯하게 잡고 요걸로 움직여 보세요.
네.
위로 아래로. 옆으로도 가고.
이게 뭐 하는 건데?
오.
왜 얘가 막 움직여?
네네.
얘 이름이 뭐예요?
짐벌.
짐벌입니다.
짐벌.
짐벌.
하나 사야 되겠네.
아니, 근데 쟤는 막 하늘도 찍고 막 지 맘대로 찍어?
짐벌.
예, 자유롭게.
오, 오, 오.
와우.
흔들리지도 않아요.
짐벌
자,
자기가 막
네네.
얼마예요?
짐벌을 <laughs> 모르시는 분들의 자,
뒤집어져요.
짐벌 얼마예요?
그러면은 이걸 두 번을 눌러보세요. 여기, 여기.
짐벌이요? 가격 싼 거는 오만 원,
어, 그 정도밖에 안 해요?
쌤 완전 뒤집어졌네요.
비싼 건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네.
오, 짐벌 하나 사야 되겠다.
잠시만요.
짐벌을 사야겠는데?
또 있어요. 이 이것까지 되면서 짐벌까지 되는 기능이 있어요.
쌤이 얘를 두 번을 누르면 제자리로 돌아와요.
간편한 거.
아.
네, 상하 좌우로 다 움직일 수
이 기능에 해가지고 짐벌도 돼요.
이거, 이게 아니에요?
있어요.
저건데 이거는 네,
짐벌만 되는 거예요? 이 기능도 되는 거죠?
네, 인터뷰 한번 따보세요.
이, 인터뷰.
네, 삼각대에 짐벌까지 되는 거 요즘에 있습니다. 오만 원.
음. 아, 배 가자.
이게 막 흔들리면 쌤 얘를 가운데 두 번 누르세요.
가운데. 오, 짐벌 하나 사야 되겠네.
구매 욕구를 일어났습니다.
왜요?
네, 두 번 눌러서 얘는 그냥 반듯하게 잡고 있고 얘로 움직이면 돼요. 그 위에 걸로.
음.
쌤 그 위에를 자꾸 잡으면 얘가 안 돼. 그죠?
네.
이게
음.
이렇게 했죠? 이 뒤에도 두 번 따닥하면 두 번 뒤에도 따닥하면 이렇게 와요.
음. 음.
가보세요.
네, 저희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다, 다.
짜잔!
아, 저희 김영수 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얘가 자동으로 자꾸 움직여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래요. 짐벌은 항상 반듯하게 들고 있으면 돼요.
네.
물 필요도 없어요.
어.
반듯하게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조정을 하시, 이게 막 움직이잖아요.
음.
이 뒤에를 따닥하세요.
음. 따닥.
두 번, 두 번.
뒤에를.
예, 잡은 상태에서.
음. 됐어요.
여기 보세요.
네.
잠깐만요, 쌤. 어, 됐어요.
음.
그리고 이, 이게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음. 음.
와, 저 야경 좀 찍어주세요. 너무 예쁘다.
와, 다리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빛이, 빛 좀, 볕 좀 봐요.
네네네, 다리. 야경 찍으러 많이 오죠.
자, 우리 상미쌤, 저 좀 한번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짐벌 <laughs> 테스트하고 있어요. <laughs> 짐벌 자꾸 옮겨가지고, 움직여가지고.
아, 예뻐.
네. 운동하고 있습니다.
한강 보고 느낀 점 좀 얘기해 주세요.
와우, 우리 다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네. 사람들한테 자꾸 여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설명해줘야 돼요.
네, 수변광장, 아리랑 범선. 우리는 지금 아리랑 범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리랑 범선, 네, 멈춰있는 배예요. 저 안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나요?
선생님이 느끼는 거.
네, 역시 우리나라의 한강은 예쁜 것 같아요. 네, 한강. 아, 외국에서도 보러 오나요? 아, 네, 배가 뒤집어졌군요. 자, 여러분 한강 너무 예쁩니다. 아, 한강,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에 살고 싶군요. 자, 우리는 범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점점점 가까이 다가가고 있어요. 아, 저 위로, 다리 위로 지하철이 다니고 있어서 지하철 소리가 막 들리고 있네요. 우리의 서울. 노래가 나오네요. 절로 노래가, 노래가 듣고 싶네요. 아, 이쁘다. 네, 오랜만에 유튜브 찍으러 한강으로 나왔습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어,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고 강아지랑 산책 나온 사람도 있고, 네, 지금 이 시간 열심히 한강에서 운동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희들은 유튜브 강좌를 찍고 있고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저 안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왔어요. 왔어요. 아, 잘 보이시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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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예쁘죠? 응. 너무 예쁘죠? 아리랑 동산입니다. 그래서 다 왔어요. 아리랑 하우스, 깜닥치킨, 푸드코트. 어, 저 안에 들어가면 다 먹을 것이 있나 봐요. 편의점도 보이네요. 세븐일레븐 편의점도 보이고요. 음, 다 왔습니다. 어, 오리배도 보이네요. 오리배. 음, 낮에 오면 오리배를 한번 타봅시다.
네. 롯데월드에서 이, 이 다리까지.
음.
그러면 위치가 어, 거기에서 찍는 게 좋은지 어디에서 찍는 게 좋은지.
아니, 그러면 페이스북에서?
아니 그냥 녹화 동영상.
동영상에서?
아 페이스북 하셔도 되고 녹화하셔도 되고.
그 롯데월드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더 이뻐요.
와, 저 밑에 내려가 있군요. 다리도 보이고 범선도 보이고 한눈에 다 들어와요.
아, 여기 롯데타워도 보이네요. 잠실 롯데타워.
아, 미애쌤 얼른 오세요.
저기 뛰지 말라 그랬는데 막 뛰고 찍어.
네, 여기
안
아, 내가?
뚝섬유원지.
흔들려요 그러면?
내가? 아우, 미안해요. 잘못, 네네.
그리고 프레임을 한번 왔다 가야죠.
잘,
카메라 위치.
저희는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롯데타워 보이고요. 아니 롯데타워에서 먼저 다리까지 한번 프레임으로 가봐야죠.
왕초보를 위한 유튜브 강좌 야외 실습 중이에요.
어떻게 가는지. 안 보고서 그냥 이렇게 처음부터 가면 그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어떻게.
뭐.
그러게요.
그리고 몸통을 돌리세요. 다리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음.
네네, 알겠습니다.
처음에 하나 둘 셋 멈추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멈추고.
다 걸리죠?
우리 명훈군도 열심히
하나, 둘, 셋.
걸리시죠?
찍고 있군요. 네.
다리까지 안 가고. 네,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잡고 이렇게 한번 가봐야 되죠. 롯데월드에서부터 다리까지.
지금 가보고 있는 중이에요.
와, 저기 높이 보이는 타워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요.
아, 다리가 진짜 이쁘다.
롯데월드 타워군요. 높게 올라온
얘를 딱 붙이세요.
롯데월드 타워예요.
이 허리를 허리를 알겠습니다.
범선의 동호대교인가요? 다리도 보이고요.
허리를 풀어주세요. 스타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세상에 이렇게 야경이
이거 신기해요, 짐벌.
짐벌이야?
쌤, 틸트도 한번 해보세요. 저 타워만 가지고 틸트 한번 해보세요.
유원지라는 곳이고요. 롯데타워
이렇게 길 가다 이렇게 하는
어, 운동 중이시다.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저희가 어, 유튜브 동영상으로 이렇게
예.
와.
흔들리죠, 막.
그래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너무 이쁘네요.
제 잡아보세요. <laughs> 지금 보여주신 거.
<laughs>
제가 한번 잡아보세요.
미안한
위에서 아래로 어디까지 포커스를 맞출 것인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오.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봐, 많이 흔들리잖아.
또 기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이, 이렇게 잡고 보세요. 이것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
좀 아예
응, 그렇게 아예 잡고.
참 예쁩니다.
몸을 이렇게
그렇죠. 몸을 움직여야 돼, 몸을. 예.
공기들도 보이네요.
그리고 이게 강약약으로 찍으라고 했잖아요. 그냥 똑같은 저기 하지 말고 스피드를 세게 주고 약하게 주고
아, 사랑하는 연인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해봤어요.
이렇게. 아, 보는 건 저 안에 가서 봅시다.
그랬어요?
네네.
음. 밑에 내려갈까요?
오, 안 흔들리고 잘 찍었네.
네네. 그러세요? <laughs>
초보 솜씨치고 괜찮은데?
짐벌을 사야 돼, 짐벌. 선생님.
그거 아까 하늘로 막 뒤집어지던데?
그러게요. 삼각대보다 짐벌이 더 좋은 거예요?
이거 안 흔들려.
아, 당연하죠. 안 흔들리잖아요.
아, 그 가격이 더 비싸겠다.
그래요? 오, 저 무섭게 걷네.
그냥 십오만 원.
근데 내가 생각해도 잘 찍은
아, 그 정도예요?
중고는 좀 더 싸요. 중고는 더 싸요. 선생님, 얘가 지금 바닥을 떨고 있잖아요. 아, 네.
무제한 이용 가능합니다.
네. <laughs> 네, 지금 <laughs> 짐벌이 잠시 설쳐졌습니다. 여기는 뚝섬유원지역이고요.
바닥.
우리 동영상 함께 수강하는 쌤들하고 여기 방문했습니다. 낮에는 이 오리배를 탈 수가 있어요.
네네.
근데 다리가 정말 많이 아픕니다. 우리 지금 아리랑 카페에 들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다리가 바로 좋아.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나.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어머, 나 노래 못하는데 내가 노래를 <laughs> 제가 노래를 하고 있어요. 아리아리랑. 네, 이곳에 들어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은 어, 롯데타워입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밤 되세요.
라이브러리 안 보고? 어, 그게 가격이 궁금하고.